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나라 다시 살아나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나라가 지금 와르르 무너지고 있는데 우리 집을 천국으로 만들게 해주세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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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사가 우리 우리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도 기, 계시게 할 겁니다. 그래서 말씀도 엄청 많이 읽고 저희가 기도도 열심히 하면
아버지 아버지
열심히 하며 예수님을 보, 고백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저희가 고백을 예수님께 고백하고 찬양에게 고백 찬양에게 찬양에게 절하겠습니다. 하나님에게 절하고 마귀 우상에게는 절 안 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녀, 자녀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아버지 아버지
저, 교회 오게 해주세요.
오 아버지 아버지
황인숙 이모, 황인숙 이모, 황인숙 기도원, 황, 황인숙 이모 오늘 교회 왔, 왔는데 하이가 장난치지, 장난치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러게, 그러지 않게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나라가 천국으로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